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8월 7일 월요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우리 시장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요. 요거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미국 시장 얘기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일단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 제가 금요일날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에 저희 무료방에도 올려드리면서 조금 지표가 좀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좀 애매했죠. 애매했고, 지수 자체도 뭐 약보합권 정도 수준에서 마감들을 한 모습들이었는데, 일단 비농업 고용자 수가 18만 7천이 나왔습니다. 컨센이 20만이었고요. 지난달이 이제 조정이 돼서 이제 이 하향 조정이 돼서 18만 5천이었습니다. 자, 뭐 일단은 지난달 수정된 거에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그거보다 좀 늘기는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제 20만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 최근 분위기 그렇게 잡혀가기 시작한다. 아, 이제 고용자 수들은 조금씩 줄어드는구나 라는 부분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내용적으로 좀 보면 뭐 소매업 쪽이라든지 교육, 그 다음에 의료 서비스 뭐 요런 쪽은 오히려 증가를 했고요. 제품 생산과 관련된 제조와 관련된 이쪽과 관련된 고용자 수들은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조업 아직까지 계속 안 좋구나라는 거 계속 알 수 있는 부분이었었고요. 뭐 이건 괜찮았습니다. 18만 7천 같으면은 뭐 컨센보다도 하향해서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bad news is good 구간이잖아요. 지금 사실 고용이 늘어야 경제적으로 놓고 봤을 때 좋은 건데, 지금은 고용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고용이 좀 식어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고용 수치가 자꾸 조금 조금씩 깨져나가야, 너무 급격히 깨지면 안 되고요. 조금 조금씩 깨져나가야 시장이 오히려 좀 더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이 부분은 괜찮았는데, 문제는 이제 실업률이 다시 또 줄어들면서 또 3.5%까지 또 내려왔습니다. 역대 뭐 최저급으로 또 내려온 상태고요. 컨센이 3.6이었고 지난달도 3.6이었는데 이게 일단 얘와 다르게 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별로 좋은 신호라고 보기는 좀 애매한 거죠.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임금 상승률을 보면 이게 결정적입니다. 연준 입장에서 최근에 뭐 이 임금 상승률이 모든 걸 결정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까지는 뭐 하기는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 상승률이 지금까지 너무 높았기 때문에 이게 자꾸 조금씩 꺾여줘야 인플레가 꺾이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우리가 좀 더 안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생기는데, 이게 컨센이 0.3% 전월 대비 0.3% 상승이었고 지난달이 0.4% 상승이었는데 이번 달도 0.4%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로 놓고 보면 4.4% 상승이 나왔는데 컨센이 4.2%였고요. 전월이 4.4%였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줄지 않았다는 거죠. 아직 이게 물가 목표치가 2%잖아요. 2%인데 4.4에서 멈춰 있어 라고 생각한다면 생각보다 지금 많이 높다. 임금 상승률 둔화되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이런 쪽에 해석이 가능한 부분이죠. 네, 그랬기 때문에 제가 그날 금요일 날 저녁에 이거 지표 나오고 나서 올려드리고 나서 조금 애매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진짜 뭐 이건 지금 뭔가 방향성을 보기가 좀 어려운 지표였습니다. 혼조세 형태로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이랬기 때문에 이 비농업, 그러니까 고용보고서가 나오고 난 뒤에 지수가 뭔가의 방향성을 잡지는 못했던 거고요. 이렇게 되면 CPI 또 봐야 돼라는 쪽으로 또 밀리는 거죠. delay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상황이 됐던 거고요. 어제 금요일 날 일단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에 <clears throat> 본장이 시작하고 나서 그 뒤에 달러가 약세로 전환하는 모습, 약세 폭을 조금 더 키우는 모습 나타났고요. 이와 함께 국채금리가 같이 떨어졌어요. 이래서 증시가 강세를 초반에 보였는데 후반으로 가면서 계속 계속 안 좋아졌죠. 그러니까 윗꼬리 달고 음봉, 몸통 가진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국채금리가 조금 떨어졌던 부분이 조금 이 특징적인 부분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일단은 최근에 좀 너무 많이 급등했던 부분들도 있었고요. 연준 위원들 발언도 또 조금 일부 영향을 좀 끼쳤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 일단은 엊그저께 나왔던 경제 지표로 놓고 보면 뭔가 방향성을 지금 잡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 요런 정도로 일단 판단이 되면서 최근 급등했던 국채금리가 좀 하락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온 게 아닌가 일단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좀 보게 되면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이분 비둘기파이신 분이고요. 투표권은 없습니다. 7월 달에 금리 왜 올렸는지 모르겠어, 뭐 이런 쪽에 얘기를 하셨고요. 7월 신규, 그러니까 고용보고서 확인 후에 이제 얘기를 하신 거니까, 대체적으로 경제가 적절한 방향과 속도 둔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했고요.
이 추세가 단발적으로 일회성으로 움직일 걸로 보여지지는 않고, 그렇기 때문에 따로 추가적인 앞으로 향후 추가적인 금리 추가 인상은 필요가 없을 것 같다. 다만 임금 수준, 임금 상승세가 아직까지는 계속 높은 상태로 한동안 이어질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하향하는 부분, 금리 인하하는 부분은 조금 섣부른 것 같고, 내년 한동안 좀 긴 시간 금리 현재 상태로 동결을 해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쪽의 얘기가 있었고요. 오스틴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이분 대표적인 비둘기파이신 분이고 투표권도 있으신 분이죠. 지금부터는 기준금리의 추가 인상이 아니라 현재의 금리 수준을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해야 되느냐라는 걸 봐야 되는 시장이다. 이제 앞으로 상황은 그렇게 된다. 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언제 내릴 것이냐가 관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디스인플레이션의 지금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데 인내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 일희일비하면 안 된다. 이런 쪽의 얘기가 있었고요. 연준의 물가 목표는 경기 침체 없이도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반대로 매파이신 미셸 보우만 연준 이사의 경우에는요, 연준의 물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추가 인상이 필요하다. 다만 이 연준의 통화 정책을 미리 정해놓고 다음 달에 올릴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 이제 지표 봐야 된다. 이런 쪽에 얘기를 했고요. 만약에 물가가 추가적으로 반등을 한다면 추가 금리도 추가적으로 인상해야 된다라는 의지는 확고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최근 물가 지표 상당히 긍정적인 거 인정한다. 다만 이 추세가 계속 유지돼야 된다라는 게 전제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소비와 고용시장 둔화의 조짐이 보인다. 이런 정도 얘기가 있었습니다. 한편 금요일날 요 윗꼬리를 만들었던 부분에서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했던 것 중에 하나가 JP모건의 이제 리포트였는데요. 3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을 상향 조정하면서 JP모건이 기존에 0.5% 상승을 예상을 했었는데 3분기 때 뭐 엄청나죠. 2.5%로 상향하면서 경기 침체 전망을 철회했습니다. 지금 현재의 성장세를 고려할 때 우리의 기존 이전의 전망처럼 다음 분기 약한 어떤 수축 국면에 빠질 정도로 성장 모멘텀이 약하지 않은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일단 얘기가 나왔고요. 웰스파고 같은 경우에 오늘 나왔던 고용보고서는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다. 다음 CPI가 더 중요해졌다. 뭐 이런 정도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 뭐 대체로 뭐 이런 정도의 모습이 있었고요. 국제유가 계속 올라가는 거 기분 나쁘다. 지금 며칠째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이번 달 CPI뿐만 아니라 이제 지난달 나올, 이번 주에 나올 지난달 CPI, CPI 이번 달뿐만 아니라 다음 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인데, 유가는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미국의 가솔린 소매 판매 가격도 계속해서 급등세가 지속되고 있다. 이 부분은 헤드라인을 분명히 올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중고차 가격은 이번 달도 떨어질 것 같은데 얼마나 떨어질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임대료 관련해서 이제 주택가격 관련해서 이 부분이 얼마나 반영되느냐에 따라서 코어 쪽에서 얼마나 선방을 해줄 것이냐. 일단 지금 현재 이번 달에 이제 이번 주에 나오게 될 7월 고용 CPI 같은 경우는 헤드라인 같은 경우에 3.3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3.0이었는데요. 이거 이제 기고효과 때문에 올라가는 부분이건 지난달에 말씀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코어 같은 경우에 지난달 4.8이 나왔는데 4.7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꺾이긴 꺾이지만 좀 약하다. 얘들이 얼마나 꺾여주는지에 따라서 얼마나 많이 꺾여주고 그게 반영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꺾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면요. 그냥 요 지금 예상했던 컨센대로 만약에 이번 주 CPI가 나온다면 시장의 영향은 역시 또 제한적입니다. 다음 달 거 또 봐야 돼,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겠고요. 만약 얘는 이렇게 나온다 치고요. 얘가 4.6이나 4.5 정도까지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시장은 또 조금 긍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4.7보다 높으면 조금 눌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 아무래도 연준 위원들, 파월 의장, 코어 쪽에 조금 더 나는 집중해서 보고 있어 라는 쪽의 얘기들을 최근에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코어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봐야 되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 밑으로 조금 더 열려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고요. 13,600, 700포인트까지 일단 열려있는 상황, 지난주하고 똑같은데 사실 이거 바닥을 잡는 캔들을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바닥을 잡는 캔들을 만들어줬는데 갭상승 이후에 이렇게 음봉 마감을 했기 때문에 별로 좋은 그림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조금 더 눌림 가능성 아니면 옆으로 길 가능성, 반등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는 상태고 옆으로 기거나 살짝 더 눌리거나 하는 정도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다만 추세적으로 놓고 봤을 때 추세가 꺾여서 밑으로 내려갈 걸로 보여지는 흐름은 아니고요. 일단 이번 주 CPI 발표까지 해서 요 범주 안에서 노는 발표 이후까지 고려했을 때 지금 당장의 흐름으로 놓고 보면 13,600, 700에서 14,150 요 사이의 흐름, 요 정도의 흐름 정도가 일단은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주 초반은요.
자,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우리 시장 같은 경우 오늘 약보합권, 코스피 약보합권 출발했죠. 이거 뭐 무방에 제가 장전 브리핑에서 예상을 해드렸던 그대로 진행이 됐고, 코스피는 변동성을 줄이면서 2600포인트 지지 테스트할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장전 브리핑에서 미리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현재 그 흐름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2600포인트 지지 테스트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양전환 했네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의 영향력이 아무래도 아직까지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코프로가 변동성을 좀 줄여주기를 기대를 했습니다만, 변동성이 지금 제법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코스닥 지수는 상대적으로 급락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다만 지금 조금씩 얘가 마이너스 4%에서 6% 사이 왔다 갔다 하는 요 흐름을 보이면서 추가적으로 더 내려가지는 않고 여기서 지금 바닥을 좀 잡아보려고 폼을 잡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매 상황을 보면 코스피는 매도 우위로 출발을 해서 매수 전환을 했습니다만 큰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매도폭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선물은 장 초반보다 매수세가 조금 조금씩 더 늘어나고 있는 상태고요. 무엇보다 장 초반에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글을 올려드렸던 몇 차례 그래서 말씀을 드렸듯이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괜찮습니다. 그렇다 보면 코스피를 중심으로 하단은 제한적인 상태죠. 밑으로 내려올 수 있는 부분을 계속해서 커버시켜 줄 수 있는 상황은 된다. 그래서 하단 제한적이고 상단으로는 역시 올라가려고 하는 어떤 모멘텀 자체도 그렇게 크게 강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변동성 좀 줄인 상태로 진행이 될 것 같다. 2600포인트 전후 자리에서 진행될 것 같다. 요 정도 흐름 시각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인터넷 관련 섹터들 지금 조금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네카오죠. 네카오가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침부터 초전도체 관련 섹터들 또 강세를 보였는데 조금 차별화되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신성델타테크가 지금 과열을 달고 덕성 이 경고딱지 달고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흐름들을 놓고 보면 무시하고 거래정지까지 감안하고 더 달릴 것이냐, 아니면 이게 이제 끄트머리의 마지막 피날레에 가까운 흐름이냐라는 가능성이 남는데, 전자보다는 후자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일단 이거 결과물이 지금 현재까지 나온 거는 그렇게 썩 긍정적이지는 않은 상황인데 이달 말 정도 돼야 또 나온다라고 좀 delay 됐죠. 그럼 이달 말까지 계속 질질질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좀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갈 겁니다. 이제 뉴스 코멘트 하나에 급등했다가 또 코멘트 하나에 급락했다가 이런 흐름 나올 거예요. 이쪽은 가급적이면 손 안 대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자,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 브라더스들 하락폭을 좀 키워주고 있는 상태. 이에 따라서 2차전지 섹터들 지금 눌림이 좀 강하게 진행되면서 포스코 DX도 지금 하락하고 있고 L&F도 하락폭이 좀 큰 상태입니다. 반면 로봇 섹터들, 레인보우가 좀 올라오면서 로봇 섹터들 좀 올라온 모습들이 좀 있고요. 뭐 나머지는 뭐 특별한 특징은 없습니다. 2차전지 지금 밀리고 있다. 그리고 바이오 섹터들이 좀 올라왔는데 지금 약간씩 윗꼬리들 좀 달고 있네요. 바이오 섹터들은. 그리고 반도체 섹터들 약세로 출발을 했는데 조금씩 아래꼬리를 좀 달아주고 있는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전체적인 수급 개선세는요. 지수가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 워낙 안 좋은 상황이니까 얘네 때문에 2차 전지하고 안 좋은 상황이니까 그렇기는 하겠습니다만 이 부분 감안해서 놓고 봤었을 때는 이전에 비해서는 수급 개선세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다. 쏠림은 지금 적어도 쏠림이 막 강하게 진행되고 하는 이런 시장 흐름은 아니다. 그래서 얘네 때문에 같이 막 급락이 진행되고 하는 이런 정도의 흐름은 지금까지는 아니다. 에코프로 지금 현재 상황을 놓고 보면 분봉상의 상황을 놓고 보면 별로 좋지 않다. 조금 추가적으로 눌림 가능성도 지금 조금 열려 있는 상황이긴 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대신 그러니까 2차 전지 섹터들이 이제 거의 이제 조금 쉬었다 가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얘기는 계속 드렸었잖아요. 지금까지. 그 부분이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도 올려드렸습니다만 그 부분을 반도체 바이오가 받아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도체가 지금 제대로 못 받아주고 있는 상태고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도 바이오 섹터들은 조금씩 받아주고 있는데요. 뉴스들 지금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얘기들 나오기 시작을 했고 실적적인 얘기들 나오기 시작을 했고 정부 정책적인 얘기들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이오 섹터들 하반기 때 조금씩 더 괜찮은 흐름 나올 가능성 높고요. 금요일날 제가 저희 무료방에도 올려드렸습니다만 하반기 지금 이제 9월부터 시작해서 학회들 또 줄줄이 이어진 그 학회들을 올려드렸는데 그 흐름들 보시면 아마 조금씩 이 바이오 쪽으로 조금씩 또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될 때가 됐다라는 거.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계속 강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 들어오면서 강세 가능 테마로, 섹터로 말씀을 드렸었고요. 6월 달에. 지금은 최근 들어서 제가 지난주부터 조금 더 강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보게 되면 SK하이닉스 정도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 SDI, 기아 정도 눈에 띄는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외국인들 매수가 지금 제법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140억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 외 YG엔터, SM, 오늘 엔터 섹터들도 나쁘진 않죠. 그 다음 펩트론, 오늘 뉴스 있었죠. ISC, 신테카바이오, 알체라, 메디톡스, 제우스, 동운아나텍, 셀트리온 제약 같은 종목들 매수가 조금 괜찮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 매수 상위 쪽에서도 바이오가 좀 제법 보이죠. 매도 상위 쪽에서는 LNF, T로보틱스, 폴라리스 오피스, SBB테크, 원텍, 아이센스, 알테오젠, 오브젠, 로보티즈, 뉴로메카, 로보스타, 클래시스, 실리콘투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데 로봇 섹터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게 눈에 띕니다. 좀 특징적입니다. 자, 일단 오늘 우리 시장의 경우에 코스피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 2600포인트 근처에서 횡보하면서 눈치 보기 계속 진행할 걸로 보여집니다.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2차전지 섹터들이 얼마나 또 급변동을 보여주느냐, 그 부분을 바이오나 반도체가 얼마나 받아주느냐에 따라서 수급적 변동에 따라서 움직임들이 좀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변동성 줄이면서 CPI 눈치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뭐 이번 주는 또 옵션 만기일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조금 눈치 보기가 좀 진행될 가능성, 현재 흐름 전후 계속 지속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요 정도까지 일단 오전 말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말씀 마치겠습니다.